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편과 아들이 수육 먹고 싶다고 해서 집에 있는 재료로 간단하게 수육 만드는 법을 같이 공유해보자 합니다. 제가 수육 만들기 위해서 우선 수육에 들어가는 것들을 준비를 했어요. 우선 제가 물은 항상 저는 쌀뜨물을 버리지 않고 모든 요리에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가스불을 우선 켜고, 그리고 이제 된장을 준비했어요. 이 된장은 집된장과 시판된장 반씩 넣어서 이렇게 약간 그 물량에 따라서 이제 그거는 조절하시면 되고요. 이 조리체에다가 이렇게 된장을 풀어줍니다. 좀 앞으로 와야 되겠다. 이렇게 된장을 풀어주고, 된장이 이제 풀렸으면은요, 된장을 풀고 난 다음에는 이제 준비해 놓은 여기에 들어갈 이제 제가 재료를 다 이렇게 썰어 놨어요. 저는 생선이나 고기 삶을 때는 항상 이렇게 무, 집에 있는 무를 활용을 해요. 그러면 고기 비린내도 안 나고 육수가 시원하게 돼서 고기도 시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 두 토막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항상 모든 육수 뺄 때는 표고버섯을 사용하는데, 표고버섯 이 대 따로 준비해 놓은 게 있어서 표고버섯을 이렇게 대를 이렇게 물 육수 내는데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양파 껍질은 다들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수육고기를 남편한테 사오라고 했더니 정육점에서 이렇게 계피를 하나 줬어요. 그래서 계피도 저는 그동안은 안 해봤는데 계피 넣어도 좋을 것 같아서 계피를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대추는 달달한 수육의 물에 달달할 것 같아서 대추 몇 개 있는 거 이렇게 대추 넣고요. 또 잡냄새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강, 집에 있는 생강, 그냥 오늘 그냥 집에 있는 재료 가지고 간단하게 하는데, 재료가 없으면 뭐 그런 대추라든지 표고 그 대는 안 넣어도 돼요. 버섯 대는. 그리고 이제 마늘 기본으로 또 마늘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육 만드는 데서 월계수는 대부분 집에 있을 텐데 월계수 석장 정도를 이렇게 비린내 잡기 위해서 넣습니다. 그리고 양파, 양파 이렇게 두 조각 넣고요. 그리고 이제 파가 남았는데 파는 물이 끓을 때 넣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원래 저는 수육할 때 쫄대기살 많이 하는데 목살이 맛있다고 정육점에서 목살을 줬대요. 이게 이제 두근 한 1200g 정도 되고요. 물 양은 고기가 자박자박 잠길 정도만 물 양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 이제 좀 끓게 이렇게 뚜껑을 끓을 동안 이제 뚜껑을 덮고 물이 끓을 때 파하고 이제 고기를 넣으려고 합니다. 물이 끓는 동안 잠시. 이게 한번 육수 넣은 것 한번 보세요. 제가 유튜버를 한 지 한 일주일 좀 넘었는데 구독자 늘리는 것도 이게 어떻게 하는 방법도 모르고 완전히 왕초보라 사실은 포기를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주변에서 6명까지 구독자가 <laughs> 돼서 이제 아, 유튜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하고 다른 일을 해봐야지 했는데 오늘 우연히 누구신지 모르는데 구독자가 한 명이 늘어서 7명이 됐어요. 그래서 이 수육도 원래 제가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그 한 분한테 너무 고맙고 또 저한테 구독해 주신 6분께 또 혹시나 또 제가 어떤 다른 업로드 영상 올라올까봐 기다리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정말 부족하고 정말 너무나 부족하지만 이렇게 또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 봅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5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이렇게 수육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 그럴 때 이제는 커피를 넣으면 색도 좋고 또 잡내도 제거한다고 해서 요즘은 다 커피 넣는 게 대세 같더라고요. 커피를 이제 제가 일회용 커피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파 아까 잘라놓은 거 넣고요. 그리고 소금으로 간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시판 진간장을 약간 넣어서 색깔도 약간 갈색으로 나오게 간장을 약간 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끓으니까 이제 고기를 넣어 볼게요. 고기를 두 근 정도 사왔는데 제가 6조각 정도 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조각 됐네요. 이제 이렇게 고기를 넣고 센 불에 한 20분 정도 삶고, 그리고 뜸을 한 저는 30분 정도 들이면 4, 50분 정도, 50분 이쪽 저쪽 끓이면 고기도 부드럽고 간도 배고 또 이렇게 아주 먹기 좋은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소주를 넣는데 저는 이제 아시는 분이 아로니아주를 담아서 따로 소주는 없어서 아로니아주 담은 거를 이렇게 비린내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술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게 20분 동안 끓을 동안 우선 센 불에 뚜껑을 이렇게 닫아, 뚜껑을 닫고 한 20분 정도 삶고 또 30분 정도, 20, 30분 또 뜸 들이고 그렇게 해서 수육 완성되면 완성된 모습 제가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수육이 잘 익어가고 있네요. 이제 수육이 익어갈 때쯤 저는 이제 이렇게 젓가락으로 가운데까지 간이 골고루 배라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몇 군데를 이렇게 찔러줍니다. 그러면은 이 속에까지 간이 잘 배더라고요. 이렇게 고기의 가운데 부분 몇 군데를 이렇게 젓가락으로 꾹 찍어주면 고기가 익어갈 쯤 되면은 잘 들어가요. 이게 생고기일 때는 안 들어가도 어느 정도 익을 때는 이렇게 몇 번씩 찔러주는 것도 이 고기에 간이 골고루 배게 하는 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혹시 수육하게 되면 중간에 이렇게 끓일 때 한 번 정도 뚜껑을 열고 고기의 중간 부분을 이렇게 몇 군데 이렇게 간 벨 수 있게 이렇게 한번 찔러줘 보세요. 그리고 다시 뚜껑 닫겠습니다. 한 20분 정도 끓었어요. 그래서 이제 뜸 들이기 전에 다시 또 이렇게 몇 군데 이렇게 찔러줘요. 간 더 골고루 잘 배라고. 그리고 한 30분 정도 이제 뜸 들이면 이제 잘 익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중간 아까보다 처음보다 잘 익었기 때문에 더 잘 찔러지네요. 젓가락이 잘 들어가네요. 무도 속으로 들어가라고 이렇게 해서 무를 넣으면 정말 국물도 시원해요. 이 국물도 찌개 하는데 활용해도 되더라고요. 이제 한 30분 정도 뜸 들이겠습니다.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삶으니까 푹 익었어요. 한번 한 덩이 건져서 썰어 볼게요. 잘 익은 것 같아요. 간도 잘 배고. 5덩이 나왔는데 우선 한 덩어리만 썰어서 여기다가 플레이팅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카메라 각도가 잘 안 잡히네. 오늘은 며칠 오랜만에 또 영상 촬영하니까 너무나 어색하고 각도도 못 맞추겠네요. 이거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날들 되세요. 영상 마치겠습니다.